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지엑스는 f의 sin 제곱 파이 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지엑스가 이거죠? 이것도 이제 합성함수입니다. 요 안에 있는 함수를 제가 에이치엑스라고 해볼게요. 에이치엑스가 sin 제곱의 파이 x라고 하면요. 이 지엑스는 f dot h의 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가 좀 어려우면요, 이렇게 합성함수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합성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분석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요. 이거 먼저 에이치엑스 이쪽에 있는 거를요, 원래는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표시하잖아요. 얘를 결과를 다시 또 f에 대입할 거기 때문에 이걸 축을 회전시켜서 x축, y축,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에이치엑스를 그림을 그리고요. 이 위쪽에 f를 그려서 같이 보면서 이 합성함수 그래프를 보는 법, 이거를 익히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이 에이치엑스 그래프가요, sin 제곱 파이 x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있을 때 제곱했기 때문에 양수만 나오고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파이, 이 파이 이렇게 돼요. 자, 이거를 제가 축을 바꿔서 이쪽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양이 여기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 x축, y축, 여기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자, 그리고 이 위쪽에 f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는 삼 차 함수, 최고차항계수 일인 삼 차 함수죠. 다른 정보 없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그냥 임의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그래프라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에프엑스. 자, 그리고 이제 합성함수 지엑스를 한번 어떻게 보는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x값이요, 커지면은요, 이 h에서 값이 이렇게 바뀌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값을 요 값을 대입을 하면은, 자, h값이 요 값이 이렇게 나오고요. 요 값이 다시 f의 정의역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서 요 점, 요 점의 y값, 여기가 최종 결과가 되는 거예요. 최종 함수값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원점을 대입하면 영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고요. 그쵸? y값 영이고요. 영을 다시 대입하면은 요 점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래프 이제 변화, 만약에 x값이 증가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증가했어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응되는 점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겁니다. 그럼 값이 여기서 작다가 점점점 커졌다가 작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다? 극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제 보기를 보면요, x가 영일에서 함수 지엑스가 극대가 되는 x의 개수가 세 개이고 극대값은 모두 동일하다 그랬습니다. 자, 영, 일이에요. 자, x가 영부터 일인데 요 아까 사인값 요걸 좀 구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영 대입하면 영이고요. 자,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사인 파이가 되죠. 파이까지 가는 겁니다. 사인 파이는 영이고 요 지점이 됩니다. 요 값이 일이 돼요.
그래서 x가 영부터 일까지면 여기까지 변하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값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변할 거고요. 자, 그 값을 여기 대입하면요. 일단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이 점이라고 치면은, 자, 이 점이 여기죠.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갑니다. 자, 이렇게 갈 때가 이렇게 가는 거고요. 다시 여기서 이렇게 돌아올 때가 여기서 다시 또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또 출발해서요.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 극대 하나 나왔죠? 한 번 나왔고요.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 극소가 나오는 거고요. 자, 이렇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죠. 그럼 여기도 다시 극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극대. 그리고 여기서 다시 극소가 한번 되고요. 그리고 또 극대. 여기는 끝. 그래서 극대가 아까 갈 때 한 번 나왔고 돌아올 때 한 번, 여기서 두 번 나왔고 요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하나. 그래서 극대가 세 개 나오죠. 그래서 극대, 극대가 세 개는 맞는데 극대값이 모두 동일하다 그랬어요. 이건 극대값이 요 값과 요 값이기 때문에 동일하진 않죠. 그러니까 동일하게 요 조건을 만족하게끔 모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요 삼차함수가 여기가 좀 이렇게 올라가서 더 여기 값이 요 값과 같은 값을 가지면은 이 조건을 만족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삼차함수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여기 증가만 하는 구간, 요 구간에서 만약에 여기 된다면은 이렇게 되는 구간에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면요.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극대 하나밖에 안 나타나요. 세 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감소만 하는 구간이다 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거는 삼차함수 모양 중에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 자, 그리고요. 조건 보겠습니다. 지엑스의 최대값은 이분의 일이고요. 최소값은 영이라고 했어요. 지금 이런 모양으로 왔다 갔다 거리는데요. 최대값이 이분의 일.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최대가 곧 극대, 극대가 최대 여기 되겠죠? 요 값이 이분의 일 돼야 되는 거고요. 자, 최소값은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값이 계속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요. 이 치역이 영부터 요 값이 일입니다. 사인 값 아까 요 값은 일까지 나올 수 있어요. 여기가 일, 영인데 그럼 영부터 일까지 움직이면요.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면은 최소가 되는 게 그림에서는 여기죠, 지금. 요 지점. 또는 이게 만약에 더 내, 밑으로 이렇게 더 밑으로 내려간다면 요 지점이 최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지점하고 요 지점 중에 작은 게 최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요, 얘가 영이 되는 경우와 얘가 영이 되는 경우 두 가지를 다 해봐야 돼요. 그래서 최소값이 영이 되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요. 이 삼차함수라고 했죠. 삼차함수의 특징이 좀 있어요. 만약 여기서 영 돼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접하잖아요. 접하고 여기서 또 같이 만나려면 여기 내려오는 게 같은 높이까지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성질을 알고 있으면 그냥 영 콤마 영 지나간다고 문제를 풀면 되고요. 만약에 이걸 모른다 그러면은 일단 얘가 영 콤마 영 지나는 경우 해서 이쪽 값이 영보다 크게 나오는지 확인하면 되겠죠.
큰 게 아니라 크거나 같은지 확인해 보면 될 겁니다. 일단 요 점 영, 영 지나간다고 하고요. 요 삼차함수 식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래프 좀 다시 그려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찾는 삼차함수 모양은 이렇게 되고요. 아직 여기는 접하는지 아닌지 모른다고 할게요. 일단은 여기, 여기 확실한 겁니다. 자, 이거 가지고 이 삼차함수 식을 구해보면요. 요 지점을 제가 K라고 할게요. K라고 하면은 K일 때 여기서 접하죠. 일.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자, 여기 그래프를 내려서 이렇게 접한다고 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일일 때도 이렇게 만나겠죠. 이거를 y축으로 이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시켰다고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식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프엑스 이 식이요. K에서 접하니까 x 빼기 k의 제곱에 나머지 한 근은 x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y축으로 이분의 일만큼 이동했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하지만 이 식이 이 에프엑스의 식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 영을 지나죠? 자, 영을 대입해 보면요. 요거 k제곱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은 영. 케이제곱이 이분의 일이고요. k는 뿔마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양수니까요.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거 확인하고 싶으면요. 이거 다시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아가지고 이거 구한 다음에 y값 구해보면요. 이 값이 같이 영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에프 이 값 구하라고 했어요. 이 대입하면 되겠죠? 자, 에프 이는요, 어떻을까요? 에프 이는 이 마이너스 k, k는 루트 이분의 일이죠. 요거의 제곱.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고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됩니다. 이 마이너스 일은 일이고요. 그냥 사라지면 되겠죠? 전개해보면은 사 빼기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 루트 이분의 사, 이 루트 이가 되고요. 더하기 이거 제곱하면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일이 되겠네요. 오 마이너스 이 루트 이. A 값이 오고요. B 값이 마이너스 이입니다. 제곱하면 이십오, 제곱하면 사. 더하면 최종 답이 이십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